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자르입니다. 아주 정말 중요한 경기라고 할 수가 있었죠. 손흥민 선수와 리버풀의 카라바오컵 준결승 2차전 경기가 있었습니다. 경기가 시작되기 전에 1차전에서 토트넘은 1대0으로 승리를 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토트넘이 승리하면 좋지만 무승부만 나와도 좋다, 토트넘이 결승 갈 수 있다 라고 할 수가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결승전 상대는 뉴캐슬로 결정이 난 상황이었습니다. 토트넘 입장에서는 북런던 더비 라이벌 아스날보다 뉴캐슬이 훨씬 좋다 라고 할 수가 있는 상황이었는데, 경기 전에 토트넘은 2연승을 달리고 있었고 리버풀은 로테이션을 돌리긴 했지만 챔피언스 리그에서 지고 왔고, 그리고 경기 전에 승리를 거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양팀의 라인업이 공개가 되었는데, 리버풀은 누네스, 각포, 소보슬라이, 살라를 앞세운 4-2-3-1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고, 토트넘의 라인업이 상당히 중요했는데 제가 예고해 드렸죠. 이번 경기 반더벤 로메로 못 나온다고. 벤 데이비스 단소 센터백 조합으로 나왔고, 그리고 스펜스, 그레이, 포백, 파페사르, 비수마, 벤탄쿠르 3 미들로 나오면서 약간 수비적인 미드필더 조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전방에는 손흥민, 히샬리송, 셉셉이 3톱에 4-3-3으로 나온 토트넘이었는데, 지금 가장 문제가 요 센터백 조합이 처음이다. 요거 빼고는 수비적으로 나온 미드필더 진영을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토트넘이 이번 경기 선수비 후 역습으로 카운터를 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이번 예상 라인업이었습니다. 토트넘에서 최고의 결정력을 가졌고, 그리고 역습에서 정말 엄청난 골 결정력을 보여주는 월드 클래스 손흥민을 얼마나 잘 사용하는지가 이번 경기 관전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전반전, 경기가 시작되기 전에 일단 긴장한 듯한 리버풀의 아르네 슬롯 감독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1분 리버풀에서 최고의 폼을 보여주고 있는 살라를 스펜스와 손흥민 선수가 같이 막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스펜스가 먼저 공을 걷어내면서 초반 잘 막는 토트넘이었습니다. 그리고 2분 긴장한 듯한 엔제 감독도 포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3분 반다이크가 히샬리송을 목을 팔꿈치로 가격해 버리면서 넘어뜨렸는데, 와, 초반 팽팽한 견제가 들어가는 양팀이었고, 일단 히샬리송과 반다이크가 서로 신경전을 펼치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6분 살라가 박스 안에서 슈팅을 때렸는데 수비수 맞고 굴절되면서 이렇게 킨스키 키퍼에게 이제 앞으로 가는 모습이 포착되었는데 초반 토트넘의 수비진은 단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초반 잘 버티는 토트넘이었고, 그리고 7분 갑자기 누네스가 부상으로 쓰러지고 말았는데 누네스는 쉬운 골을 못 넣는 선수였기 때문에 누네스가 부상이 아니었으면 했는데 다행히도 부상으로 교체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11분 토트넘은 수비적으로 유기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전원 수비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잘 막는 토트넘이었는데 조금 아쉬운 게 손흥민 선수는 최소 여기 위치하면서 역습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야 했는데 손흥민까지 수비를 시키는 엔제 감독의 수비 전술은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그리고 다음 장면을 볼까요? 13분 벤 데이비스가 킨스키 키퍼와 이제 몸이 엉키면서 이마가 찢어졌는데 열심히 수비를 하는 벤 데이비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21분 브래들리가 얼리 크로스를 넣어주었는데 일단 토트넘의 수비가 좋다 보니까 이 브래들리의 얼리 크로스가 통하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는 토트넘이 잘 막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23분 손흥민 선수가 드디어 공을 잡았고 공간으로 들어가는 스펜스에게 좋은 패스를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스펜스가 손흥민 선수의 패스를 받고 cutback을 넣어주었는데 이 cutback이 이렇게 셉셉이한테 가지 않고 이렇게 리버풀 수비수한테 전달이 되면서 일단 공격 찬스가 무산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 장면을 살펴보면 오늘 선발로 나왔던 단소가 박스 안에서 몸을 넘어지면서까지도 일단은 잘 막아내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여기까지 단소는 참 좋은 수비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28분 제가 절대로 나가면 안 된다고 하는 누네스의 헤더가 나왔는데 역시 이 선수는 쉬운 장면에서 골을 못 넣거든요. 그대로 킨스키 키퍼 정면으로 가면서 일단 다행이었습니다. 그리고 29분 살라가 공간으로 침투하고 있는 소보슬라이에게 패스를 넣어주었고, 그리고 소보슬라이가 여기서 골을 넣었는데 다행히도 옵사이드가 잡히면서 골을 실점하지 않은 토트넘이었습니다. 그런데 33분 비수마가 정말 최악의 실수를 하고 말았습니다. 비수마는 여기서 공을 잡은 상황에서 리버풀의 두 명의 수비수들에게 압박을 받고 있었는데요. 근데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공간으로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비수마가 이렇게 손흥민 선수에게 패스를 넣어주었다면 일단 골에 가까운 장면이 나올 수 있었다고 할 수가 있었는데 비수마는 패스를 요렇게 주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파페사르도 못 받았고 손흥민 선수도 공을 못 받았는데요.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리버풀 선수가 공을 받았고 손흥민 선수는 안타까워하고 있죠. 그리고 리버풀의 역습이 시작이 되었는데 살라가 박스 안에서 넣어준 크로스가 일단 누네스를 피해 갔고요. 요렇게 각포에게 전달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각포의 슈팅이 요렇게 들어가 버리면서 33분 1대 0으로 한 골 따라잡히는 토트넘이었습니다. 그래서 총합 스코어 1대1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와, 너무 짜증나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비수마의 요 패스 미스 한 방으로 토트넘이 역습을 당해서 골을 허용했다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BBC는 이 장면을 보고 다음과 같이 코멘트했습니다.
비수마가 미드필더에서 공을 빼앗겨서 리버풀에게 대가를 치르게 되었다. 모하메드 살라가 박스 안에서 부츠 바깥으로 영리하게 크로스를 올렸고 다윈 누네스가 놓쳤고 코디 각포가 골대 구석으로 공을 박아버렸다 하면서 비수마의 실수 때문에 골을 먹었다 라고 코멘트하는 BBC였고요. 그리고 이제 BBC의 오늘 해설로 나온 사람은 다음과 같이 코멘트했습니다. 엔제 감독의 팀의 수비 태세를 갖추었지만 토트넘은 90분 동안 버티지 못할 것 같았다. 그래서 토트넘은 34분을 버틸 수 없었다. 이제부터 게임이 시작되었다. 토트넘은 이제부터 공격을 해야 된다. 하면서 엔제 감독이 오늘 선수비 후 역습으로 나왔는데 엔제 감독의 수비는 어차피 90분 못 버틸 것 같았다 라고 코멘트하면서 엔제 감독의 전술에 대해서 비난하는 BBC였습니다. 와, 너무 짜증이 나는 실점 장면이었고, 그리고 모처럼 만에 토트넘의 역습이 나오면서 셉셉이가 슈팅을 때렸는데 요렇게 크게 떠버리고 말았습니다. 근데 셉셉이 이 슈팅 장면도 짜증이 나는 것이 손흥민 선수가 여기서 이렇게 뒷공간으로 침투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케인 같은 선수를 아면 요렇게 로빙 패스를 넣어주면서 손흥민에게 패스를 넣어줬을 텐데 셉셉이는 여기서 그냥 손흥민도 보지 못하면서 그냥 슈팅을 날려버렸는데 와, 셉셉이 이 녀석은 확실히 월클은 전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히샬리송이 스스로 넘어지면서 부상으로 빡쳐하는 모습이 포착되었고, 그리고 44분 리버풀의 슈팅이 나왔는데 킨스키 키퍼가 선방해 버리면서 2대 0으로 끌려가는 상황을 막아버렸습니다. 그리고 결국 히샬리송은 부상으로 일어나지 못했고 45분 전반 만에 마티스 텔이 투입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반이 끝나기 전에 조금 어이없는 장면이 포착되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이게 전반 추가 시간 5분에 나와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었는데 마티스 텔이 최전방에 있습니다. 그리고 파페사르 셉셉이가 2선에서 움직이는 모습이 포착되었고, 손흥민 선수는 여기에 위치하면서 수비적으로 손흥민 선수를 활용하는 엔제 감독인 걸 알 수 있었는데, 와, 엔제 감독은 역습에서 엄청난 골을 넣는 손흥민 선수를 요렇게 오늘 윙어에서 수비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수비로 손흥민 선수를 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엔제 감독은 정말 손흥민 선수를 활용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전반은 1대 0으로 끝이 났고, 전반 통계를 살펴보면 일단 토트넘이 선수비로 나왔기 때문에 점유율 27%만 먹었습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리버풀이 슈팅 11개, 유효 슈팅 4개 날리면서 일단 경기를 지배했고, 이게 0대 0으로 막았으면은 전술 성공이라고 할 수가 있었는데 비수마의 패스미스 한 방으로 1대 0으로 끌려가는 토트넘이었고, 전반전에 유일하게 슈팅을 때린 셉셉이었는데 아까 제가 장면 보여드렸죠. 손흥민 선수에게 공간 패스를 넣어주었다면 골이 나올 수 있었는데 셉셉이의 슈팅은 요렇게 떠버리고 말았습니다. 너무 짜증이 나는 토트넘의 전반 통계라고 할 수가 있었고, 그리고 전반 키패스를 보면요, 단소가 한 개만 뿌려주면서 토트넘에서 일단 키패스가 하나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공격 쪽에서 하나도 나오지 않았는데 그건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손흥민 선수를 수비적으로 썼던 엔제 감독이었기 때문이란 것을 손흥민 선수의 전반 heatmap을 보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토트넘이 이쪽 방향으로 공격하는 상황에서 손흥민 선수는 수비적으로 발자국이 진하게 찍혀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만큼 손흥민 선수를 역습으로 이렇게 이쪽 방향에서 활용한 것이 아닌 수비적으로 더 수비를 시킨 엔제 감독이란 것을 알 수가 있었는데, 엔제 감독은 이번에 리버풀과 경기에서 지면 경질 당한다는 소리가 있었는데 만약 진다면 정말 빨리 경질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후반전, 리버풀의 코너킥을 선방으로 막아내는 킨스키 키퍼였습니다. 그리고 48분 생각대로 경기가 안 풀리자 긴장하는 엔제 감독이 포착이 되었는데 바로 토트넘은 추가 실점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49분 벤 데이비스가 패스 미스를 하고 말았고 리버풀의 역습이 이어졌습니다. 리버풀의 역습 상황에서 킨스키 키퍼가 침투하는 누네스를 팔로 걸어 넘어뜨리면서 PK를 내주는 토트넘이었고 키커로 나온 살라가 침착하게 밀어넣으면서 2대0으로 끌려가는 토트넘이었습니다. 그리고 55분 베리발 포로를 사르 비수마를 빼고 투입하는 토트넘이었지만 리버풀은 경기를 영리하게 운영하며 토트넘에게 기회를 주지 않았고 리버풀 원정에서 토트넘은 골을 넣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오늘 토트넘은 제가 장면 분석해드린 것처럼 비수마의 패스 미스로 선제골을 허용한 장면에서 승부는 이미 기울었다고 할 수 있었고 역습에서 엄청난 골 결정력을 보여주는 손흥민에게 수비를 시키고 기껏 온 기회에서 셉셉이가 뒷공간으로 침투하는 손흥민에게 패스 안하고 슈팅을 날리면서 기회를 날리는 것을 보면 토트넘은 골 넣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BBC도 엔제 감독의 전술을 비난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었는데 경기 후 엔제 감독이 과연 경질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제자르의 영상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